안녕하세요. 파주 더존 공유 오피스입니다. 오늘은 비상주 사무실 계약 전 꼭 알아야 하는 중요 팁 몇 가지를 공유해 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비즈니스 초기 단계에 제일 먼저 홈택스에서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받게 되는데 이때 비상주 사무실을 많이 이용하고 계시지요. 비상주 사무실의 가장 큰 이점으로 주소 제공과 경제적인 비용 혜택으로 현재 많이 이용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비상주 사무실을 인터넷에 검색하면 너무도 많은 비상주 사무실 광고로 정신없고 선택하기가 곤란했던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가장 저렴한 것을 선택해야 하는지 아니면 집 근처로 해야 하는지 여러 고민이 있으셨을 텐데, 그래서 그 고민을 해결해 드리고자 비상주 사무실 계약 전 꼭 알아야 하는 중요 팁 몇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소유주가 직접 운영하는 비상주 사무실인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소유주가 직접 운영하는 비상주 사무실은 전대차 계약서 없이 진행되므로 인터넷에 비상주만 운영하는 전문업체보다 훨씬 더 안전하게 계약하실 수 있습니다. 비상주 전문업체는 전국에 분포된 많은 업체들과 체결해서 진행하므로 제3자가 중개인 역할을 해서 수수료를 받아가는 시스템입니다. 검증되지 않은 비상주 업체들이 많아 완전히 안전하다고 볼 수 없습니다. 임대한 공간에서 사업식으로 운영하다가 수익이 안 될 경우 사업을 바로 정리해버리면 계약자의 임대기간에 문제의 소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리스크를 더 줄일 수 있는 건물 소유주가 직접 운영하는 사무실을 추천합니다. 계약 전 반드시 사무실을 직접 방문해 보시거나 운영자와 전화로 확인 후 계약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둘째, 현장 실사 지원이 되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금융권, 관공서 등 기타 현장 실사 시 담당자가 방문하여 실사가 이루어지는데 사무실, 회의실 등 장소 지원이 되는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공유 오피스가 너무 협소하여 1인실이 없거나 회의실이 없으면 공간 지원이 안 될 수 있으니 규모가 있는 공유 오피스를 추천합니다. 셋째, 운영자가 상근으로 근무하는지도 확인하셔야 합니다. 우체국 등기, 기타 우편, 택배가 비상주 사무실로 오는데 운영자 없이 무인으로 운영되면 꼭 받아야 하는 중요 서류가 누락되어 사업에 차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검증된 비상주 사무실과 계약하기를 추천합니다. 넷째, 등기 및 기타 우편물, 택배 서비스가 가능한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우편물 알람 서비스뿐만 아니라 쇼핑몰을 운영하는 대표님을 위해 택배 서비스가 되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다섯째, 전자계약 서비스를 이용하는 업체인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아직도 종이나 구두로 계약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전자계약 서비스를 이용하여 정식 계약서를 작성하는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비상주사무실 계약 전 꼭 알아야 하는 팁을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인터넷에 넘쳐나는 비상주 사무실만 운영하는 업체보다 검증된 공유 오피스에서 운영하는 비상주 사무실과 계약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